시그마 남성이라는 개념이 최근에야 성격 유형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남성 심리의 논의는 알파와 베타라는 이분법적 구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시그마 남성은 이들로부터 일부 특성을 공유하면서도 전혀 다른 성향을 보입니다. 그는 좋은 청취자가 될 수 있지만, 자신의 의견을 설득력 있게 표현할 줄도 압니다. 그는 즉각적인 판단을 자제하면서도 관찰과 청취를 통해 사람의 성격을 잘 판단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이나 지배를 원하지 않지만, 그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 남성이라는 전형이 인기를 얻기 시작한 이후로 사람들은 시그마 남성이 알파 남성과 무엇이 다른지 알고 싶어 합니다. 지금부터 그 주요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침묵의 가치. 알파 남성은 특정 환경에서 기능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말을 하고 싶어 하며 자신이 들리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청중 앞에서 활동적이며 사람들이 주목할 때 가장 빛을 발합니다. 요컨대 그들은 소란스러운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그런 성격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반면에 시그마 남성은 이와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들은 침묵을 존중하고 조용한 환경을 소중히 여깁니다. 시그마 남성은 관중이 없어도 더 잘 일할 수 있으며 공개적으로 인정받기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둘째, 유연성과 지배력. 알파 남성은 경쟁하고 자신의 환경을 지배하려는 강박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그들은 경쟁적이고 야심차게 행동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리더가 되지 못하거나 주목받지 못하는 그룹에서 잘 지내지 못합니다. 반면 시그마 남성은 지배력이나 계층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구조나 계층 밖에서 활동하며 가능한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들의 인간관계에 대한 시각은 더 가치 지향적이며 다른 사람들을 경쟁자나 위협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매우 유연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기만 하면 팀으로 일하거나 하위 위치에서 일하는 것도 개의치 않습니다.
셋째, 사회적 인정. 알파 남성은 종종 지배적이고 리더로 묘사됩니다. 그들은 확립된 사회적 계층에서 게임의 규칙을 파악하고 그것을 수행하고 이겨야만 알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남성들은 자신의 지배적 위치에서 자신감을 얻고 타인에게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시그마 남성은 사회적 인정이나 계층이 거의 중요하지 않거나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회적 게임이나 권력 다툼에도 끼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거의 신경 쓰지 않으며 대신 자신의 가치관에서 자존감과 존경을 찾습니다. 넷째, 소속의 필요성. 알파는 무리의 선두에 있을 때만 알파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을 정의하기 위해 이끌거나 지배할 수 있는 사회적 구조가 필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특정 행동 패턴과 사회적 집단에 얽매이게 만듭니다. 시그마 남성은 이러한 것들이 없어도 스스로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만 있으면 사회적 계층 속에서도 문제없이 기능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전혀 아무에게도 의존하지 않고도 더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더 큰 사회적 자유를 허락합니다. 다섯째, 겸손함. 알파 남성의 자존감은 사회의 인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성격과 성취를 자랑할 필요를 느낍니다. 그들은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자랑하며 무리에게 자신이 알파임을 강화합니다. 한편 시그마 남성은 이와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그들의 초점은 사회적 기준보다 작업 자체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들은 일을 최선을 다해 수행하며 칭찬이나 여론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유일한 인정은 자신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여섯째, 인식. 알파 남성은 공격적이고 의견이 강하며 경쟁적이고 끊임없이 활동적으로 묘사됩니다. 사람들은 보통 알파를 주목받기를 원하고 사회적 인정을 위해 사는 사람으로 봅니다. 시그마 남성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더 파악하기 어려운 유형입니다. 사실 시그마라는 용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조차 모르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주류 심리가 오랫동안 남성을 알파와 베타로만 구분해왔기 때문입니다. 시그마 특성을 가진 사람을 알게 되면 그들은 독립적인 사상가, 즉 알파의 무리에 속하지 않은 외로운 늑대로 인식됩니다. 또한 그들은 많은 사회적 관습에서 분리되어 있으며 훌륭한 청취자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시그마와 알파 남성은 많은 공통된 특성을 공유합니다. 둘 다 인생에서 자신감이 넘치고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차이점은 그들의 태도에 있습니다. 시그마는 계층 구조 밖에 위치하기를 선택하는 반면 알파는 그 구조의 정점에 서길 원합니다. 후자는 계층 구조의 사다리를 타고 성공을 이뤄내지만 시그마는 그 어떤 무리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일을 스스로 해냅니다. 시그마 남성은 미스터리한 면모를 가지고 있어 매력적입니다. 그의 지능과 독립성을 무시하기는 어렵습니다. 시그마는 무리의 일원이 되지 않으며 인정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이는 이 성향의 사람들이 남녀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알파 남성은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인식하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회적 서클에서의 위치에 대해 신경 씁니다. 그리고 도전받거나 조롱당하거나 체면을 잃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는 알파에게 큰 상처가 됩니다. 알파는 멋진 여자들과 데이트하고 높은 연봉을 받으며 옷을 잘 입습니다. 대개 패션을 따르며 시끄럽고 대담하며 자신감 넘칩니다.
알파 남성은 그들 주변에 베타 남성들이 있어야 하며 그들을 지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직장 동료나 친구들이건 간에 알파는 자신이 보스임을 분명히 합니다. 반면 시그마 남성은 이러한 것들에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알파만큼이나 강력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알파처럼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원한다면 여자도 가질 수 있지만 자신의 이익에 방해가 된다면 관계나 여자를 포기할 것입니다. 성격과 우선순위 면에서 시그마는 알파와 정반대지만 동일한 특성과 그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그마 남성은 독립적인 남성으로 추종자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일 수 있고 어느 정도는 호감 가고 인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같은 얼굴들을 보는 것에 싫증이 나면 무리에서 사라집니다. 알파 남성은 더 많은 재산과 소유물을 가지고 있어 더 강력하지만 시그마는 더 큰 사회적 독립성을 가지고 있으며 여전히 성공합니다. 시그마는 미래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으며 조용하고 논리적인 결단력으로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지적 도전을 사랑하며 추상적이고 복잡하고 새로운 것에 자극받습니다. 그들은 많은 정보를 머릿속에서 조용히 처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약간 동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알파는 상황의 질서를 가져오고 구조를 만들며 집중력을 제공합니다. 그들이 일을 끝내려는 열망은 사람들의 문제를 무시하게 만들 수 있으며 사실에 기반하여 행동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감정에 잘 맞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를 알고 있으며 그들은 자신의 방대한 지식과 경험을 사용하여 계획하고 실행할 것입니다. 시그마 남성에 대한 오해. 시그마 남성에 대해 자주 생기는 몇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첫째, 시그마 남성은 내성적이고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는 오해입니다. 하지만 사실 시그마 남성은 내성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들과의 깊이 있는 관계를 선호할 뿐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큰 그룹에서 떠들기보다는 진정성 있는 대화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둘째, 시그마 남성은 리더십이 부족하다는 오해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리더십을 알파 남성의 특징으로만 생각하지만, 시그마 남성도 매우 효과적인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듣고 장기적인 목표에 집중하며 위협적이지 않은 모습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셋째, 시그마 남성은 친해지기 어렵다는 오해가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모든 사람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기 때문인데, 친해진 사람들과는 깊고 진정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표면적인 소통보다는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진정으로 친해지면 매우 신뢰할 만한 친구가 됩니다. 마무리. 시그마 남성은 전통적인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의 고유한 접근 방식은 종종 오해를 받지만, 사실 그들은 매우 독립적이고 자신만의 기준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오늘 방송이 시그마 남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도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시그마 남성이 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